자, 간접의문. 자, 간접의문은 우리가 뭐를 간접의문이라고 하냐면, 우리가 이와 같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What day is it today? 라고 하면 뭐예요? 직접적으로 우리가 물어보는 말이지. 그지? 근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그러한 의문문이 아니라 바로 문장의 일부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의문문을 갖다가 우리가 간접 의문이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What day is it today? 라고 이렇게 물어봤지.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거잖아. 그게 아니라 여기서처럼 What day it is today 똑같이 의문을 담고 있는 이 내용이 지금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 요 do you know 이하에 바로 그 문장의 일부로 들어가 있지. 바로 이와 같은 걸 갖다가 우리가 간접 의문이라고 얘기를 한다. 지금 여기 밑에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What day is it today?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의문이지. 그게 아니라 여기서처럼 I don't know what day it is today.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됐을 때 여기 What day it is today 바로 문장의 일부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의문문. 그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 그렇지. 바로 간접 의문이라고 얘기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걸 간접 의문이 이제 뭐라는 건 이렇게 봤잖아. 그지? 뭐라는 걸 봤는데 이 간접 의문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그지? 자, 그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은 걸 좀 알아야 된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은 의문사를 기준으로 한다면 의문사가 없는 이와 같은 일반적인 의문문이 있겠고, 그지? 그 다음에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있겠지. 그치? 자, 그랬을 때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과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그걸 좀 알아야 되겠는데, 우리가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우리가 영어 원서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yes, no questions 바로 이렇게 얘기해요. 즉, 그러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 만을 우리가 물어보는 거지. 그치? 그걸 갖다가 우리가 yes, no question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가령 is she pretty? 자, 그녀는 예쁘니? 자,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이거에 대한 대답은 우리가 뭐를 기대하는 거예요? 그녀 예쁘니? 라고 물어봤을 때 아니. 지금 이와 같은 대답을 지금 요구하는 거지, 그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와 같은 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고? 그렇지. yes, no question이라고 얘기한다. 의문사 없는 거를 갖다가. 자, 그 다음에 의문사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물어보는 거냐면 지금 여기에 있는 것처럼 자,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라고 물어봤단 말이야. 여기서처럼. 그치? 오늘이 무슨 요일이니? 이렇게 물어봤어. 근데 이걸 갖다가 대답을 갖다가 오늘 무슨 요일이야? 라고 했는데 오늘 무슨 요일이야? 아니, 이 말이 안 되지, 그지? 자, 이와 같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뭐를 어떤 대답을 원하는 거냐면 이 의문사에 해당하는 그 놈에 대한 바로 구체적인 그 대답을 원하는 거예요. 그지? 그 의문사가 요구하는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하는 게 바로 의문사 있는 의문문의 특징이야. 그지? 그래서 이 의문사 있는 의문문은 우리가 원서에서 뭐라고 분류했느냐면 그냥 WH questions 이렇게 구분을 해요. 오케이? 차이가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의문문을 갖다가 문장의 일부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 문장의 일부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해서 우리가 문장 일부로 들어가냐면 의문사 없는 거는 그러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만을 우리가 대답을 요구하는 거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문장 속 일부로 들어가면 뭐뭐인지, 응? 아닌지에 해당하는 접속사를 써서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 거야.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에 해당하는 접사가 바로 뭐예요? 그렇지. 바로 if나 whether. 바로 이와 같은 접사를 써줘서 우리가 문장 속에 일부러 들어간다. 근데 문장 속에 일부러 이렇게 들어갈 경우에는 자, 이 내용이 의문문의 내용이지만 어떻게 돼? 문장 일부러 들어가니까 그냥 우리가 주어 동사의 순서로 돼야 된다. 동사 주어의 순서로 하면 안 되고 주어 동사의 순서로 해야 된다. 그지? 자, 그렇다면 자, 이와 같은 거. Is she pretty? 야, 그녀 예쁘니? I really wanna know that. 아, 난 정말 그것을 알고 싶다. 자, 이게 똑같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쳐봐. 그럼 이렇게 두 개의 문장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녀 예쁘니? 아, 난 정말 그걸 알고 싶어. 라고 했을 때 하나의 문장으로 바꿀 수 있겠지. 응? 어떻게? 벌써 여기서 감 잡았겠지만 자, 여기서 그녀 예쁘니? 라고 하는 내용을 갖다가 어디? 요 that, 이 that 자리에 얘가 여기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이 내용이 이 that 자리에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이걸 하나 합치면 어떻게 되느냐? 자, 그녀 예쁘니라고 하는 거는 예쁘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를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지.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if나 whether를 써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다. 자, 의문사 없는 문장은 어떻게? 이와 같이 if나 whether. 왜? 뭐뭐인지 아닌지, 즉 yes나 no를 대답을 원하는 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와 같이 I really wanna know if, whether she is pretty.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한 문장 속으로 만들 수 있다. 한 문장으로 만들 수 있다. 그때 이렇게 문장의 일부로 들어가 있는 의문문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고? 그렇지, 간접의문이라고 얘기한다. 자, 이번에 의문사 있는 의문문도 한번 보자고.
자, what day is it today? Do you know that? Do you know that? 자, 오늘 무슨 요일이니? 어? 너 그거 아니? 자, 이런 식으로 어떤 한 사람이 얘기했다고 쳐봐. 그러면 이것도 우리 하나의 문장으로 바꿀 수 있겠지. 어떻게? 이때 that의 내용은 바로 요걸 가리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를 이렇게 집어넣는단 말이야. 이 that 자리에. 그죠? 자, 그렇다면 이걸 하나의 문장으로 바꾸면 어떻게 했어? 자, 요번에는 의문사가 있는 거지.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뭐라고 그랬어요? 저기 뭐야? 어, 아니? 이런 식으로, 즉 yes나 no로 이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지. 바로 오늘 무슨 요일이야? 라고 했을 때 무슨 요일에 해당하는 놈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원하는 거잖아. 뭐 예를 들어서 Monday라든지 Tuesday라든지 Wednesday 뭐 이런 식의 대답을 원하는 거란 말이야. 그치? 바로 이와 같은 걸 때는 우리가 if나 whether를 쓰는 게 아니라 그대로 어떻게? 의문사를 그대로 써주고 어? 뒤에 다만 어떻게? 주어 동사의 순서로 써준다. 오케이? 지금 여기서처럼 의문사가 있는 건 어떻게? 그냥 다른 걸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문장을 갖다 어떻게? 의문사를 먼저 써주고 의문문일 땐 동사 주어였잖아. 여기에서는 그냥 어떻게? 평서문처럼 주어 동사 이런 순서로 하게 돼요. 됐니? 자, 그럼 합치면 어떻게 돼? 자, do you know what day it is today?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지. 됐니? 자, 지금 요 내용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만 이제 더 살펴봐야 될 거는 이 의문문의 내용이 이렇게 문장 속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어? 이렇게 들어가게 됐을 때, 요 뒤에 전체적인 문장을 갖다가 이렇게 question mark로 끝나야 되느냐, 어? 아니면 이렇게 full stop, 어? 그러니까 저기 마침표로 끝느냐, 오케이? 자, 이거를 아이들이 이거 헷갈려 하는데, 야, 이거는 너희들이 지금 뭐야? 만약에 헷갈려 하면은, 이건 내용을 보지 않고 너희가 오로지 형태적으로만 암기해서 그러는 거야. 응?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 내용을 봐야 된다. 자, 아까 여기 위에 있는 문장에서 이 지금 뭐야? 이 what day it is today라고 하는 것은 원래 뭐야? 이렇게 do you know that 해서 어떤 문장의 일부잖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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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의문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전체가 의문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 어떻게? 이때 이 간접의문은 단지 문장의 일부로 들어가 있는 거라고. 오케이? 문장의 일부야. 근데 치환을 생각하라고. 이거 원래 that 대신에 이걸 쓴 거잖아. 그지? that 자리에. 그지? 어? 그럼 전체적인 걸 보란 말이야. 얘는 신경 쓰지 말고, 얘는 신경 쓰지 말고, 전체적인 걸 봐야 된다. 그럼 뭐야? Do you know? 라고 물어보는 바로 뭐야? 의문문이지? 그러니까 이건 question mark고, 지금 여기에서는 I don't know 라고 하는 그 평서문의 일부지? 그러니까 마침표로 끊는 거죠. 알겠지? 오케이. 자, 이것은 간접의문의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고, 응? 자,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는, 다음에 나와 있는 거. 자, 요거를 이제 보자고.
자, 이번에는 조금 이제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 자, 우리가 아까 했던 거는 이 내용이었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가 간접의문 만들 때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의문문이라 할지라도 그냥 뭐야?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평서문처럼 그러니까 의문사 나오고 그 다음 어떻게? 주어 동사. 오케이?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문장 그 자리 들어갈 자리에 그냥 써주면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치? 아까도 봤지만 뭐야? What day is today? 라고 했을 때 얘는 뭐야? 이 that 자리에 들어간 거잖아. 그지? 오케이? 이 자리에 들어간 거니까 그대로 써주면 된단 말이야. 이 자리에 그대로. 그지? 근데 문제가 되는 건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다음과 같은 문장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자, what day is it today? 라고 했는데 이게 do you think가 나왔어. 그래서 요 내용을 갖다가 요 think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어줘야 돼. 요 자리에. 그지? 그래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려고 할 때 그럼 요거처럼 이 안에 들어갔으니까 요 다음에 그냥 what day it is today 이렇게 집어넣으면 안 되느냐. 아, 이때는 이렇게 하면 틀리고 이때는 어떻게? 바로 이 의문사에 해당하는 놈이 있지. 그지? 여기서 what day 해가지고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하나의 의미 단위가 돼서 지금 얘가 어떻게? 의문사를 갖다가 어떻게? 문장에 이렇게 앞에 이렇게 나와야지 이 문장은 성립한단 말이야. 자, 왜 그럴까? 왜? 일단은 일반적으로 암기를 시키지, 그지? 어떻게 암기를 시켜? 보통 이렇게 암기를 시켜요. 자, 여기 주절의 동사가 생각동사인 경우, 지금 여기 보면 do you think 해가지고 지금 주절의 동사가 지금 뭐예요? 생각동사지, 이렇게. 그지? 자, 생각동사. 바로 생각동사 우리 대표적인 게 뭐야? Think, believe, imagine, suppose, guess. 이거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생각동사라고 하거든. 그냥 전부 다 뭐뭐라고 생각하다 이 느낌으로 우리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오케이. 이와 같은 동사인 경우에는 간접 의문문에 의문사를 문대둔다. 자, 주절의 동사 이렇게 생각동사 할 때는 요 간접 의문문에 뭐? 바로 요 의문사. 지금 여기에서는 what이 day까지 꾸며져 가지고 하나의 의미단이 되니까 바로 요 의문사에 해당하는 놈을 어떻게? 문장 앞에 둔다 라고 외우게 시킨단 말이야. 그지? 자, 그러면 이것이 왜 그렇게 되는지 선생님이 원리를 설명해 줄게요. 자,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지? 어? 자, 이거 원리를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가 아까 의문사 없는 의문문은 어떻게? 의문사 없는 의문문은 yes, no questions라고 얘기했지, 그지? 즉, 그러냐, 그렇지 않느냐만을 물어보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의문사 있는 의문문은 어떻게 돼? 어? 그렇지. Yes나 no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 그 의문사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하는 게 바로 의문사 있는 의문문이잖아. 그치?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요 경우에는 어떤 식의 내용이에요? 자, 너 아니? 뭐, 그러니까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너 아니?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야, 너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너 아니? 라고 물어봤어. 그럼 대답할 때 어떻게 대답하면 돼요? 어? 어? 아니? 이렇게 대답할 수 있지. 너 오늘 무슨 요일인지 아니? 라고 했을 때, 어, 알아. 아니, 몰라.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경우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냥 의문사 없이, 이 전체적인 문장이 뭐야? 의문사 없이 이렇게 시작하는. 오케이? 자, 이런 문장이 돼도 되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주절의 동사가 생각동사인 경우는 어떤가 한번 보자. 자, 봐봐. 지금 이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이게 내용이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거야? 여기 합쳐지게 되면. 자, 너는 오늘이 무슨 요일이라고 생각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지. 야, 오늘 무슨 요일이라고 생각하니? 이렇게 물어봤어. 그랬더니 얘가, 오늘 무슨 요일이라고 생각해? 오늘 무슨 요일이라고 생각해? 아니. 야, 이게 말이 안 되지, 그지? 어? <laughs> 이거 누구 놀리나 하면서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지? 자, 이 경우에는 뭐예요? 그렇지. 바로 무슨 요일이냐. 그러니까 무슨 요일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하는 거잖아. 그지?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뭐야? 의문사에 해당하는 놈을 우리가 시작하게끔 문장이 지금 성립해야 된다고. 이해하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럼 어떠한 경우에 이와 같이 간접의문의 의문사를 갖다가 우리가 문장 앞에 두냐면, 그렇지. 주절의 동사가 생각동사일 경우에 다 우리가 어떻게 그 의문사를, 간접의문의 의문사를 문장 앞에 이렇게 둬야 된다. 그지? 자, 이거 비교해봐. 여기 위에 있는 거는 너 오늘 무슨 요일인지 아니? 어, 알아. 아니, 몰라. 말 되잖아. 그지? 근데 요거 너 오늘 무슨 요일이라고 생각해? 어, 아니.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바로 이렇게 주절동사, 생각동사일 경우는 어떻게? 바로 의문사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의문사를 문장 앞에 둬야 된다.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조금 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내용인데, 선생님 여기에서 이제 더 한 발자국 더 나가는, 음? 한 발자국 더 나가는 것까지 설명해 줄 거예요. 근데 일단 여기 나와 있는 또 다른 예문도 한번 살펴보자. 자, what do you think I have in mind? 자, 요거는 어떤 내용이에요? 한번 보자. 자, 너는 내가 예를 들어서 이게 mind라고 했는데 이걸 hand로 할까? Hand. 오케이? 자, hand라고 해보자. 자, 내 손에 내가 뭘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니? 이런 식으로. Mind 하지 말고 그냥 hand라고 하자, 쉽게. 아, 내가 손에 뭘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니? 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 경우에 있어서도 뭐 주절동 생각동사잖아. 물론 그렇게 암기식으로 할 수 있어. 하지만 어쨌든 내용 자체는 뭐야? 그 무엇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와 같이 What do you think I have in mind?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다. 이걸 갖다가 Do you think what I have in mind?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된다. 알겠지? 오케이. 자, 요것도 지금 뭐예요? Which do you believe is more of a threat on US? 자, 너는 미국에 더 이렇게 위협적인 것이 어떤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느냐. 오케이? 자, 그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게 더 위협적인 거냐. 그지? 바로 어떤 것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원하는 그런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역시 뭐야? 의문사를 문장 앞에 둔다. 이때는 뭐야? 주절의 동사 보니까 뭐였어? 그렇지. 생각동사 했지. 이와 같이 생각동사인 경우는 어떻게? 그렇지. 의문사를 우리가 문장 앞에 둬야 된다. 간접의문의 의문사를. 저 이거 또 생각해봐요. 자, how long do you imagine this situation is going to? 오케이? 아, 이 going to 빠졌다. Continue 이게 좀 빠졌네. 여기 continue도 좀 집어넣어요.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How long do you imagine this situation is going to continue? 자, 너는 자, 이 상황이 얼마나 이렇게 지속될 거라고, 계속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얼마나 오랫동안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원하는 거니까 역시 의문사 문장 앞에 둔다. 이때의 동사 보니까 뭐 생각동사인 경우죠. 오케이? 자, 여기 좀 오타 좀 이렇게 빠진 게 있는데 다시 이거 좀 써볼게. 여기서는 물론 뭐 마인드라면 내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자, 여기에서는 continue 이렇게. 자, 이렇게 해줬는데, 자, 요번에는 자, 우리는 너희들이 선생님한테 배우잖아. 그지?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되겠지, 그지? 자, 여기까지 이제 봤지. 자, 아까 얘기했지만 어떻게? 아주 간단하게. 아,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건 뭐야? 간단하게. 제일 첫 단계가 뭐였어? 그치? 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그러냐, 그렇지 않느냐만을 요구하는, 대답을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의문사 없는 거는 간접의문으로 바꿀 때 어떻게? If나 whether절로 바꾼다.
그지? 하지만 의문사 있는 의문문은 그러냐 그렇지 않느냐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의문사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니까 그때는 간접의문으로 만들 때, 즉 문장 속에 일부로 들어갈 때는 그때 if나 whether를 써주는 게 아니라 그대로 WH에 해당하는 그 의문사를 써주고 주어 동사 그런 순서로 문장 속 일부로 들어가게 된다. 자, 그게 첫 번째 단계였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는 지금 한 발자국 더 나아갔을 때는, 자, 이와 같이 주절의 동사가 생각동사인 경우에는, 주절의 동사가 생각동사인 경우에는, 자, 간접 의문의 뭐 의문사를 문장 앞에 둔다. 자, 왜 그런다? 그렇지. 주절의 동사가 생각동사일 경우에는 그 간접 의문의 내용에서 그 의문사에 해당하는 그 구체적인 대답을 원하는 거란 말이야. 야, 뭐라고 생각하니? 어떻게 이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니? 어느 것이라고 생각하니? 얼마나 오랫동안 뭐뭐 할 거라고 생각하니? 뭐 기타 등등. 그걸 다 생각해. 우리나라로 해석해봐. 우리나라로 해석해보면 당연히 뭐야? 아, 이와 같이 주절동사가 생각동사일 경우에는 그걸 물어보는 내용은 바로 의문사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하는 거다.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앞에 둔다. 자, 여기까지 나왔지? 자, 그럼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자. 뭐를 이제 나가냐면, 요번에는 그럼 무조건 생각동사가 이렇게 있다고 해서, 무조건 생각동사가 이렇게 주절동사 있다고 해서 무조건 쓰느냐? 그거는 또 아니라는 얘기지. 이것도 이걸 암기하는 아이들은 이걸 이해를 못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되는데 여기까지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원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지? 너희가 선생님한테 배우는 이유가 바로 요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지? 자, 원리. 선생님 원리를 통해서 얘기해 주잖아. 한번 들어봐봐. 자, 이때는 can you guess who he is? 자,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 요 밑에 있는 거는 who do you guess he is? 이렇게 해줘야 되고. 자, 왜 그럴까? 응? 생각해봐. 그치? 자, 해석을 해보란 말이야. 이게 이 물어보는 사람이 뭐를 의도하고 있는 거냐. 자, 이거는 위에 있는 거는 can you guess who he is? 응? 즉 뭐야? 너 걔가 누구인지 너 추측할 수 있겠니? 응? 너 걔가 누구인지 너 추측할 수 있겠어? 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너 걔가 누구인지 추측할 수 있겠어? 어. 아니. 말 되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뭐야? yes나 no를 원하는 그 문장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냥 뭐야? 이때는 비록 주절의 동사, 생각동사일 경우라도 이 뭐야? 간접의문의 의문사를 이렇게 뒤에 두는 거란 말이야. 이런 경우에는 그대로. 오케이? 하지만 밑에 있는 예를 봐봐. 이거는 뭐를 물어보는 건지 생각해봐. Who do you guess he is?
야, 너 걔가 누구라고 너 추측하니? 너 걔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너 걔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어? 너 걔가 누구라고 추측하니? 자, 요번엔 요렇게 물어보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렇지. 바로 구체적인 대답을 원하는 거냐. 야, 너 걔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는데, 너 걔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어, 너 걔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아니, 말 안 되잖아. 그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지. 의문사를 문장 앞에 두는 거지. 됐니? 자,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 can you gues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 can you guess? 자, 이건 can으로 물어봤고 여기서는 그냥 do you guess 이렇게 물어봤지, 그지? 오케이? 요거를 좀 생각해 보면서 비교해 봐요. 물론 해석을 통해서 정확히 알아야 된다. 오케이. 자, 보통 책에는 다 안 나와 있겠지만, 자, 사실 조금 더 생각하면 요거까지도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일반 이렇게 의문사를 그냥 뒤에 놔도 되고 이렇게 앞에 두는 경우도 된다. 둘 다 다 된다. 왜 그러느냐? 이때 물어보는 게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 어? 한번 생각해봐요. 자, did he say where he had met her? 위에 있는 건 뭐를 어떻게 물어본 거냐면 did he say where he had met her? 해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야, 걔가 그녀를 언제 이렇게 만났었다고 걔가 얘기했었니? 오케이? 야, 걔가 언제 그녀를 만났었다고 어? 이렇게 얘기했었니? 그거는 뭐야? 얘기했어. 아니, 얘기하지 않았어. 봐, 지금 여기에서 물어보는 건 그걸 대답을 원하는 거라고. 이해하겠니? 지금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된 거고 이 아래처럼 하는 경우는 어떤 식으로 물어보냐면 Where did he say he had met her? Where did he say he had met her? 자, 이거는 뭐예요? 걔가 어디서 그녀를 만났다고 얘기했니? 응? 걔가 그녀를 어디서 만났다고 이렇게 얘기했니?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물어보는 거란 말이에요. 즉 여기서는 어디서에 대한 구체적인 대답을 얘는 듣고 싶어서 지금 이 경우에는 Where did he say he had met her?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물어본 거라고. 위에 있는 건 뭐였고? Did he say where he had met her? 자, 위에 있는 거는 뭐지? 걔가 언제 그녀를 만났었는지 걔가 얘기했었니? 응? 얘기했었니? 자, 그거는 얘기했냐 안 했냐를 물어보는 거고 아래에 있는 거는 뭐였고? 걔가 그녀를 어디서 만났다고 이렇게 얘기했니? 오케이? 자, 요번에는 어디에서라는 걸 구체적인 대답을 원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where로 쓴 거야. 자, 요 밑에 있는 거는 사실 오히려 모르면 저기 뭐 위에 있는 게 확실치 않으면 이건 신경 쓰지 마라. 오케이? 하지만 요 내용까지 지금 차근차근히 다 알고 있는 아이라고 한다면 요거까지 같이 추가하면 되겠지, 그지? 오케이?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생각동사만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하는데 그게 아니라 요거까지 좀 알고. 근데 꼭 이렇게 생각동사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다. 다른 동사인 경우에도 이렇게 서로 달리 씀으로 해서 다른 내용이 된다. 다른 것까지 더 한 단계 나간 거예요. 지금 안 선생님 원래 뭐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해서 굉장히 심화적인 것까지 다 얘기해 주잖아. 오케이. 자, 이상으로 간접의문에 대한 설명을 마칠게.